저기 마플님?
뭡니까?
저는 결심을 했습니다.
따란따란따 따란따란따 따란따.
<laughs> 아니야.
뭡니까? 이거 했잖아.
저, 이거 말고, 이거 여러 가지 미니게임을 하면서 제가 느낀 게 있거든요?
또 해? 뭡니까?
따란따란딴 따란따란딴 따란따란딴.
일단 지원.
운터는 죽여야 되고, <laughs> 우리들이 게임을 하려면, 룰이 보험 약관처럼, 약관이 너무
<laughs> 그래.
웃던데요, 웃던데요,
이때까지
많아야 돼.
웃던데요, 웃던데요.
이때까지 우리들이 문제가 있었던 게 아니고 이 게임의 주최자가 문제가 있었던 거야.
그래, 엄청난 문제가 있었던 거야.
꾸몽님이 룰을 안 정했어. 룰을 제대로 정하셨어야지.
그러니까 이상해.
우리는 룰에 어긋나지 않는 행동을 했어요.
그러니까
진짜 운터 왜 이래? 운터 왜 이래?
얄미워. 내가 봐도 얄미워. 내가 죽일게요.
운터 왜 이래, 진짜? 그래서 제가 게임의 룰을 정해야 되잖아요?
네.
근데 생각해보니까 게임의 룰을 정하려면 그 룰에 대한 룰이 필요하잖아?
아, 그러니까 게임 룰을 정하려면은 그 룰을 정하기 위한 룰이 필요하다.
음. 어,
왜?
그러면요, 꾸몽님.
예.
그 룰을 정하기 위한 룰에 대한 그 룰을 정하기 위한 룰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왜?
그럼 또 그 룰에 그 룰에 그 룰을 그 룰을 정해야 되는데.
왜?
그렇게 되면 또 그 룰을 정하기 위한 그 룰에 그 룰에 그 룰에 그 룰을 정할 룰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왜?
운터는 죽어야 되고, 그러려면 그 룰에 대한 룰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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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룰루랄라, 룰루랄라.
룰랄라 룰랄라.
짜잔.
아,
<laughs> 예를 하나 들어봅시다.
하늘색 양털을 이곳에 설치해야 하는 미니게임이 있다고 가정합시다.
웃던데요, 웃던데요, 웃던데요.
예, 그럽시다.
아, 정해져서 좋네요.
<laughs> 아, 진짜 얘 왜 이래, 오늘?
하늘색 양털을 설치하기 위한 룰을 정합니다. 예를 들어서 크리에이티브 모드를 쓰지 않는다. 근데 크리에이티브 모드를 쓰지 않기 위한 룰을 또 정해야 됩니다.
아니지, 일단 순서가 잘못해서 이거를 설치하려면은 밑에가 잔디 블럭이어야 해.
아, 밑에가 잔디 블록이어야 해.
어.
잔디 블록 위에 설치해야 한다는 룰에 대한 룰이 필요한데.
잔디 블럭 밑에는 흙블럭이 있어야 돼요. <laughs> 흙블럭 밑에는 흙블럭이 있어야 되고, 그 밑에는 흙블럭이 몇 칸 더 있어야 되고, 그 밑에는 또 돌이 있어야 됩니다.
<laughs> 아, 오케이.
게임을 이렇게까지 정해서 해야 되는 건가요, 우리는?
잔디 블록 밑에 흙블록 밑에 흙블록 밑에 흙블록 밑에 돌이 있어야 되고 플레이어는 서바이벌 모드로 진행을 해야 합니다.
어, 그치. 그리고 플레이어 위치도 정해야 돼.
플레이어 위치를 정하기 위한 룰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laughs>
아, 플레이어 위치를 정하기 위한 룰. 아이, 끝이 없잖아. 무슨 반복이야, 무한 반복이야, 이거. <laughs> 네? 자는데요. 학생! 학생, 아유.
저기요, 웃긴 게 있다면요.
네.
저희는 막을 수 없습니다. 그냥 하시죠.
세세하게 룰을 한 1부터 100까지 정하면 101가지를 또 정해오라 그럴 거잖아. <laughs>
<laughs> 우리는 룰에 어긋나지 않는 행동을 했을 뿐이야.
룰에 어긋나는 게 아니라 룰에 없는 거겠지. <laughs> 저희 학생? 한마디 하시죠.
운터.